안녕하세요. 결혼한 지 2년 된 30대 여성입니다. 신우가 걸핏하면 타령해대는 그 한국 문화 때문에 제가 결국 이혼을 하게 되었어요. 솔직히 어떤 의미론 정말 황당해요. 제가 한국 사람인데 한국 문화 때문에 이혼을 한다는 사실이요. 저는 중학생 때까지 한국에서 자랐고 이후로 친정아버지 사업 문제로 외국에서 지냈습니다. 어느 나라라고 특정해버리면 저를 알아보는 사람도 있을 것 같아서 그냥 외국이라고만 얘기할 테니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어요. 아무튼 그래도 치안이나 교육적인 면에서 안 좋은 나라는 아니었어요. 그리고 친정아버지 사업도 제법 잘 돼서 비교적 유복한 환경에서 양질의 교육을 받으며 대학교까지 외국에서 나왔습니다. 하지만 이후로 제 진로를 결정하는 과정에서 한국으로 돌아갈 것인지 계속해서 외국에 남을 것인지 고민이 많았어요. 왜냐하면 저도 마찬가지지만 친정부모님 두 분 다 뼛속까지 한국 사람이셨거든요. 그래서 집에서는 늘 한국어를 쓰고 한식을 먹고 그렇게 살았고 그래서 저에겐 한국 문화가 무척이나 익숙했답니다. 물론 학업은 영어로 이어갔다 보니 영어도 한국어처럼 능수능란하게 쓸 수 있지만 아무튼 그래도 내 나라라고 생각하면 한국이 먼저 떠오르는 건 어쩔 수 없었죠. 그래서 한국에서 직장을 구해 살고 싶은 생각이 들었던 거고요. 하지만 막상 한국에 혼자 가려니 엄두가 안 났던 게 사실이에요. 외국에서 지내다 보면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이 어쩔 수 없이 길 수밖에 없는데 정게다가 외동이다 보니 다른 주변 친구들에 비해 부모님과 훨씬 더 돈독한 사이를 유지하고 있었거든요. 아무튼 그런 고민으로 결정을 내리지 못하고 있을 때 미국에 어학연수를 온 남편과 처음 만났습니다. 남편은 한국에서 대학원까지 마쳤지만 취업을 하려니 일이 잘 풀리지 않아서 이게 혹시 자기가 영어 실력이 부족해서 그런가 싶어 유학을 오게 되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실제로 뭐 어떻게 보면 당연한 얘기죠. 남편은 한국에서만 일평생을 살았으니 한국어 실력에 비하면 영어 실력은 형편없었거든요. 아무튼 그런 남편과 제가 만나게 된 건 남편도 알고 저도 아는 친구가 둘이 한번 만나보라며 자리를 만들어줬기 때문이에요. 친구의 소개였지만 이성교제의 목적은 아니었다 보니 첫 만남에서부터 저희는 별 부담이 없었습니다. 뭐랄까 서로 좀 더 편하게 대할 수 있었죠. 하지만 남편은 1년 만에 한국에 돌아갔고 그렇게 남편은 저에게 좋은 추억으로만 남는 줄 알았습니다. 이후로 전 결국 부모님 곁에 남기로 마음을 먹고 현지에서 직장 생활도 시작했으니까요. 그런데 운이 좋았다고 해야 할지 입사한 지 반년 만에 제가 한국지사로 발령이 났어요. 아무래도 한국어가 능수능란하니까 가서도 잘 적응할 거라고 생각했던 건지 뭐 주변에서는 애시당초 이걸 염두에 두고 저를 뽑았을 거라는 얘기도 있었는데 어쨌든 당시에 저는 저에게 온 기회가 무척이나 반가웠습니다. 그리고 한 달 뒤 한국에 도착하자마자 남편에게 연락을 했어요. 그땐 나름대로 친구를 놀래켜주겠다는 생각이었죠. 그런데 그 연락을 계기로 저희는 하루가 멀다 하고 만나기 시작했고 그렇게 얼마 지나지 않아 연인 사이가 되었습니다. 생각보다 일찍 본사에서 돌아오라는 연락을 받았을 땐 고민 끝에 한국에 정착하기로 마음을 먹고 이직까지 감행했고요. 한편 남편과 사귄 지 3년 만에 남편이 정식으로 프로포즈를 해왔고 저희는 양가 어른들의 축복 속에서 부부의 연을 맺게 되었습니다. 친정 부모님도 제가 한국에 남기로 한 것에 대해서 크게 이견이 없으셨고 시부모님께서도 제 그런 결정을 보고 용기 있다며 응원해 주셨지요. 하지만 저를 불편하게 하는 유일한 한 사람이 있었으니 그건 바로 신우였습니다. 남편과 저는 동갑이었고 신우는 남편보다 2살이 어렸는데 솔직히 저는 신우하고 친하게 지내고 싶었어요. 제가 한국에서 중학교까지 다녔다곤 해도 연락이 되는 친구가 있는 것도 아니었고 그러니 신우하고 자매처럼 친구처럼 가깝게 지내고 싶었죠. 하지만 남편에게 제가 그런 이야기를 했을 때 남편이 꽤 난처한 표정을 짓는 걸 보고는 좀 의아하긴 했는데 그 의미를 알기까지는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결혼식을 며칠 앞두고 친정 부모님이 한국으로 오시기로 하셨어요. 원래는 양쪽에서 식을 다 올릴까도 했지만 친정 부모님 친척이나 지인분들이 한국에 아직 많이 계셨기 때문에 일단은 한국에서만 식을 올리기로 얘기가 되었죠. 그런데 저희 부모님이 한국에 오신다니까 신우가 대뜸 그러면 저희 부모님한테 모브랜드 핸드백 좀 사오시라고 얘기 좀 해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핸드백 사려면 두 분이 또 시내까지 움직이셔야 하고 그리고 세관도 그렇고 그건 좀 어렵겠다고 했어요. 그랬더니 그게 현지 브랜드니까 훨씬 싸서 부탁 좀 하자는 건데 저더러 째째하다나요. 어이가 없었죠. 하지만 이때만 하더라도 어려서 그런가 솔직히 저보다 2살 어린 거지 32이 어린 나이는 아닌데 그래도 어떻게든 남편 동생이니까 이해해보려고 했어요. 그런데 신우의 헛소리는 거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저희 부모님이 한국에 오신 이튿날이었어요. 어차피 결혼식 때 다 만날 사이지만 그래도 시부모님이 식사 한번 하는 게 좋지 않겠냐 하셔서 자리가 만들어졌거든요. 그런데 신우가 저희 부모님을 보더니 hello 하는 겁니다. 황당해서 그게 뭐냐니까 외국에 오래 계셨다니까 외국식으로 인사드린 건데 왜 그러냐는데 어이가 없었죠. 그래서 딱 보면 모르겠냐고 저희 부모님 한국 분들이시고 한국어로 생활하시는 분들이다 하니까 그럼 hello 못 알아들어요 하는데 이땐 솔직히 기도 안 차서 뭐라고 대꾸를 해야 하나 싶더라니까요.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었죠. 식당에 도착해서 양가 부모님께서 통성명을 하셨는데 그걸 듣곤 얼마 안 있다 신우가 저희 친정어머니 이름을 부르는 거예요. 예를 들어 혜선이면 혜선 이렇게요. 어이가 없어서 왜 저희 어머니 이름을 부르냐니까 외국에선 다 이름 부르는 거 아니냐입니다. 이땐 진짜 얘 뭐지 싶었어요. 그래서 그러면 저도 외국에서 왔으니까 아버님 어머님 이름으로 불러야겠냐고 했더니 그제서야 아버님이 신우더러 말 조심하라고 한마디 하시대요. 물론 전 이미 이때 신우가 정상이 아니라고 확신을 가졌지만요. 참고로 파혼은 생각 안 했어요. 솔직히 결혼하고 나서 신우를 보면 몇 번이나 볼까 싶어서 그냥 무시하고 살면 될 줄 알았거든요. 한편 제가 한국에 자리 잡고 1년쯤 되던 해 친정 부모님께서도 하시던 사업을 정리하고 한국에 돌아오시는 쪽으로 이야기가 되었습니다. 제가 후회 안 하시겠냐 했더니 돈도 벌 만큼 벌었고 이제라도 한국에서 여기저기 구경 다니며 마음 편히 살고 싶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더는 말 안 했어요. 제가 제 인생을 스스로 결정했듯이 부모님도 당신들 뜻에 맞춰서 결정을 내리셨을 테니 제가 할 일은 그저 부모님의 결정을 응원하고 존중해드리는 일뿐이라고 생각했죠. 그리고 특히나 저희 친정아버지 성격이 원래 어떤 일을 하시겠다 정하시면 바로 실행에 옮기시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도 바로 3달 만에 사업 정리하시고 한국에 들어오셨어요. 저희 집에서 멀지 않은 곳에 아파트도 사셨고요. 그런데 저희 친정아버지, 평생 일만 하시던 분이 갑자기 일도 그만두셨지, 사는 곳도 바뀌었지 하니까 여러 가지로 적응하기가 힘드신 눈치셨어요. 본인 말씀으로는 좀이 쑤신다고요. 그래서 결국 들어오신 지 3달 만에 다시 사업 이야기를 꺼내시더니 결국 일을 버리셨죠. 저랑 친정어머니도 어떻게 말릴 수가 없었답니다. 한국에 오시기 전 친정아버지께서는 가게를 여러 개 가지고 계셨어요. 주로 중국이나 인도에서 수입해온 물건들을 파는 가게였죠. 가게 한 곳당 100평 가까이 될 정도로 규모도 작지 않아서 한인들 사이에선 나름대로 이름도 알려져 있었고요. 그런데 이제 한국에 들어오셔서는 반대로 그런 가게들에 물건을 수출하는 일을 시작하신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그간 쌓아오신 인맥도 있고 여러 가지 이유로 새로운 사업 또한 금세 자리를 잡았습니다. 솔직히 저희 아버지지만 정말 자랑스럽더라고요. 그런데 여기에 신우가 숟가락을 얹고 싶어 할 줄은 몰랐네요. 저희가 결혼하고 1년 좀 넘어서 신우도 결혼을 했는데 심해부가 경제적 능력이 워낙 없는 사람이었어요. 제가 남의 남편을 가지고 왈가왈부하기는 그렇지만 능력도 없고 노력도 안 하는 사람이었죠. 물론 저희 신우라고 딱히 심해부보다 나은 건 없었어요. 그런데 더 웃긴 건 양가에서 이 결혼을 엄청 반대를 했는데 그러니까 둘이 무슨 로미오랑 줄리엣이라도 된 것 같았는지 울고 짜고 중내산의 난리도 아니더라고요. 그리고는 급기야 시누가 어머님 통장을 훔쳐서 심해부랑 도망을 갔다는 거예요. 그런데 어머님 통장에 제가 듣기론 700만 원 남짓 있었다는데 그 돈으로 성인 둘이서 버텨봐야 얼마나 버틸 수 있었겠어요. 아니나 다를까 두어 달 만에 둘이 들어와서는 물론 행동은 부모님 걱정에 못 이겨 돌아온 척 했지만 아무튼 양가에서 결국 니들 마음대로 하라고 포기를 해서 결혼을 했네요. 그런데 문제는 그 둘이 괘씸하다고 양가에서 한 푼도 보태주지 않았고 그래서 결국 시누가 심해부랑 자기 친정에 들어가 살게 되었는데 어머님이 심해부 때문에 속된 말로 미치려고 하시더라고요. 왜냐하면 심해부가 어디 회사 하나를 진득하니 다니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시누고 심해부고 생활비라고 단돈 얼마라도 내놓는 것도 아니면서 어머님이 해주시는 음식을 가지고 그렇게 반찬투정을 해대질 않나. 어머님이 청소라도 하루 안 하시면 집안이 더럽네 어떻네 잔소리를 해대지 않나. 그게 다가 아니었습니다. 둘 다 성질머리가 고약해선 어머님 아버님이 계시건 말건 그렇게 부부싸움을 해대고 또 밤에는 서로 좋아 죽고 그랬나 봐요. 오죽하면 어머님이 며느리인 저한테 이런 하소연을 하셨겠어요. 그런데 이런 와중에 시누가 어디서 뭘 들은 건지 하루는 저더러 심해부를 저희 아버지 사업에 끼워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건 좀 곤란하다고 딱 선을 그었어요. 사실 아버지께 여쭤볼 수도 있었지만 이미 제가 본 게 있는데 굳이 친정아버지 마음의 부담을 드릴 필요는 없었으니까요. 하지만 시누는 계속해서 가족 좋다는 게 뭐냐 어쩌냐 하더니 급기야는 저더러 외국물 좀 먹었다고 엄청 이기적이네 그러는 거예요. 그런 소리까지 들었는데 저라고 뭐 좋은 소리가 나왔겠어요? 그래서 저도 맞다고 저는 외국에서 자라서 그런지 남한테 아무렇지도 않게 막 부탁하고 신세지려고 하는 사람을 보면 이해가 안 된다고 쏘아붙여 버렸습니다. 그랬더니 시누가 제가 자기를 무시했다면서 있는 대로 억지를 쓰더라고요. 그래도 뭐 거기서 끝났으면 제가 이런 글까진 안 썼겠죠? 제가 정말 시누한테 아니 시댁에 질려버리게 된 건 그 일이 있고 얼마 후에 벌어진 사건 때문이었습니다. 시누가 어떻게 알아낸 건지 추측컨대 저희 어머님이 알려주신 게 아닌가 싶은데 아무튼 저희 친정아버지한테 연락을 드렸더라고요. 그리고는 저희 아버지한테 자기 남편을 좀 써주면 안 되냐고 물어보더랍니다. 하지만 저희 친정부모님은 직접 겪어보시기도 하셨고 제가 시누랑 사이가 영 좋지 못한 것도 알고 계셨거든요. 그래서 제가 달리 전한 이야기는 없었어도 보나마나 제가 내켜하지 않을 걸 아셨다며 그래서 심해부랑 같이 일하기는 어려울 것 같다고 거절을 하셨답니다. 그러자 처음엔 시누가 도대체 뭐가 문제냐며 저희 친정 부모님께 따지고 들더니 급기야는 제가 왜 그렇게 이기적인가, 외국에서 커서 그런가 했더니 그게 아니라 누구누구를 닮아서 그런 거였네요. 그러더래요. 네, 저희 친정 부모님 이름을 불러가며 그렇게 말하더랍니다. 제가 그 이야기를 전해 듣는데 진짜 시누고나발이고 미쳤나 싶은 거예요. 그래서 바로 시댁으로 쫓아갔어요.
시댁에 도착하니 다행히 시부모님도 계시고 시누랑 시매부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간 있었던 일을 그대로 시부모님께 말씀드렸습니다. 그러자 일단 아버님이 정말 크게 노하셨어요. 시누더러 제정신이냐고 사돈 어려운 줄을 모르고 어떻게 그런 짓거리를 했느냐면서. 그리고는 저에게 정말 미안하다. 너를 볼 면목이 없다 하시며 사과를 하셨죠. 하지만 시누는 계속해서 툴툴거리며 자기도 너무 화가 나서 그랬다는 둥, 서운해서 그랬다는 둥, 끝까지 실수했다. 미안하다 소리는 안 하대요. 하지만 제가 더 어이가 없었던 건 그 와중에 어머님이 보이신 반응 때문이었어요. 은근슬쩍 하시는 말씀이 시누가 지나치긴 했지만 그래도 당신도 좀 서운하시답니다. 시누랑 시매부 때문에 자기가 이렇게 힘들게 지내는 걸 뻔히 알면서 당신을 생각해서라도 좀 아버지한테 말 좀 잘해줄 수 있는 거 아니냐고요. 그 말을 듣는데 정말 머리가 띵하대요. 아무튼 그런 와중에 미리 제 연락을 받았던 남편도 시댁으로 왔고 전 솔직히 이제 상황 정리되고 집에 가면 되겠구나 생각했어요. 그런데 충격적이게도 남편이 슬며시 자기 식구들 편을 들기 시작했습니다. 저더러 한국을 오래 떠나 있다 보니 한국 문화를 많이 잊은 건 사실이지 않냐면서 한국에선 원래 식구들 중 이렇게 힘들어하는 사람이 있으면 먼저 나서서 도와주고 그러는 법이랍니다. 그러면서 막말로 시누가 그냥 돈을 달라고 하는 것도 아니고 시매부가 가서 일을 하고 정당한 대가를 받아오게 해달라는 건데 가족이 돼선 그게 어렵냐는 거예요. 그리고 시누가 저희 부모님에게 막 한 건 실수한 게 맞지만 저도 이렇게 시댁에 멋대로 쫓아오고 그러지 않았냐면서 저도 시부모님께 잘못한 거라고 그러니 서로 없었던 일로 치면 될 것 같다나요? 정말 듣는 내내 이 남자가 내 남편이 맞나? 내 남편이 원래 이런 사람이었나 싶은 게 너무너무 실망스럽고 화도 나고 분하고 맞네 틀리네 그런 얘기도 하고 싶지 않았어요. 시댁 식구들한테 둘러싸여서 제가 무슨 말만 하면 한국 문화가 어떻고 해대니 답이 없다 싶었거든요. 그래서 남편더러 당신 말대로 내가 한국 문화를 다 까먹었나 보다고. 그런데 별로 알고 싶지도 않다 해버렸네요. 개인주의니 이기적이니 뭐라고 해도 그게 나한테 훨씬 득이 되는 것 같으니 계속 지금처럼 살아야겠다고. 그리고 이제라도 각자 편한 대로 사는 게 좋지 않겠냐며 헤어지는 편이 낫겠다고 했죠. 그러자 그제서야 남편이 난리가 났어요. 갑자기 헤어지자니 그게 무슨 소리냐면서 자기는 저랑 못 헤어진답니다. 하지만 전 그게 왠지 저에 대한 사랑보다는 저로 인해 얻게 될 남편이 그토록 갖고 싶어 하던 비자 때문이란 느낌을 지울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후로 몇 날 며칠 남편이 저에게 매달렸지만 마음을 굳게 먹었습니다. 원래대로면 다음 달 무렵부터 행정수속을 밟으려고 했는데 여러 가지로 계획이 많이 틀어지고 수정되겠네요.
그래도 후회는 없어요. 어떻게 글을 마쳐야 하나 싶은데 저도 제가 한국 생활을 이런 식으로 마무리하게 될 줄은 꿈에도 상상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어쨌든 제 직장 있겠다, 부모님 계시겠다. 크게 겁나는 일은 없네요. 오히려 남편과의 관계까지 정리되고 나면 진정한 의미로 제 한국 정착기가 시작되는 거 아닐까요? 그렇게 좋은 점만 보고 긍정적으로 제 갈 길을 가볼 생각입니다.